매니사가 제일 잘 있었. 저기도 하나 있는 건데 그냥
어야, 길 조심, 길 조심.
오!
어, 망했는데.
No no. 제가 누굽니까?
야, 씨, 야, 승용차 이래 본다는 게 말이 되나, 이게.
이거 후륜 아이가?
이거 사륜이란다.
못 가.
적혀있는 거 보니까 이거 후륜이라고 적혀있는 것 같은데.
어디야?
그 무슨 차 뭐 바퀴 터트리는 거.
에, 저,
저 위에 사람!
뭐? 아,
아,
어, 노.
에, 사람 있다, 동주.
30방향.
그 사람 있다, 동주. 아니, 이게 왜 사는데?
아, 씨발 터지노.
수구리야.
씨, 거기 있으면 차 터지면은 그거 되는 거 아이가?
아, 저 새끼 깜짝 놀래. 아, 애니 써보시는 거야.
왜 됐노?
살았어요.
전 죽었어요. 아, 긴각다
온다.
아씨. 킬.
어디냐?
저 위에 나무요. 어? 나 내려갈 수 있네.
야, 이거 근데 너무 아프다.
엉금. 가세요.
발소리 들리는데? 내 뒤에 있다. 아이씨.
아, 나의 드리프트에 강재님이 사망하셨네.
아, 죽는다.
아, 미친년이 차발 갖고 오지라. 아, 에미사 써보지도 못했다.
<laughs>
아, 적당히.
내리자마자 드리프트로 <laughs> 점프.
미친 새끼야, 이거.
아니, 해야지. 그거 뭐 내리면 어떡하니, 먼저.
뭐, 씨발, 처맞는데 내리지, 그 병신아. 그거 처맞고 있을까?
아니, 쟤 안 쏘고 있었다.
아니다, 쏴가지고 내가 내린 건데, 병신. 형님 뒤에 오토바이. 어어어. 섰다.
내가 못 봤겠지, 뭐.
저거 가네요.
총알도 없고.
갑시다, 캐리 머신.
바로 앞이야. 아씨, 배율이다, 저거.
저 보이죠, 언덕에?
저 뒤에
보이죠?
보이는데?
하나 있네.
나무 옆에 보이죠?
배율이 없다, 배율이.
그냥 쏴요. 그냥 쏴도 맞추겠는데.
오토바이인데 저 말하는 거 아니야?
저 있네요, 저기.
맞아, 저 누워있네요.
저 일어났네요. 차에 맞을 것 같은데? 아니네.
아, 총알이 없네.
까비.
어, 움직인다. Nice, nice, nice.
총알도 없고.
바로 앞에 하네. 좋네요, 자리.
움직인다, 방금.
10명. 이거 잘하면 1등 하겠는데? 싸워라, 싸워라. 저 집에서 싸우고 있고.
형님, 집 앞에도 있고.
나 총알이 없어서 쏴야 되네, 이게. 아.
쓰지 마요, 쓰지 마요.
싸지 마요. 최대한 할게요.
예.
간디메타.
아까,
약간 여기 소리 났어. 내 뒤쪽에도.
네. 형님, 솔풀이라 생각하세요.
응?
솔크드 쓰세요, 솔크드.
출발! 오케이.
오, 나이스!
개꿀.
잠깐만, 형님. 잠깐만, 움직이지 마라. 저 앞에!
저, 언덕에, 옆에! 왼쪽!
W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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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 앞에, 바로 앞에.
왼쪽 봐요, 왼쪽 봐요. W, S, S, S. 그거 보이죠?
맞다, 맞다.
예.
쟤는 아직 못 봤다.
저기 뭐 하고,
쟤는 못 봤다. 쟤는 못 봤다. 쟤는 못 봤다.
5분 같은데.
오케이, 오케이.
작살, 서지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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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온다, 온다.
이제 쏴도 안 되겠나?
이제 싸도 돼요.
나이스.
사망? 나이스. 총알 내놔, 이 자식아.
오케이.
있어요.
맞다, 맞다, 맞다. 4배도 있고. 또 있네, 씨.
그, SW 소리 난다, SW.
또 있다. 그니까.
형님, 그거 그건데.
조심.
자기장인데. 아, 형님, 거의 틴셉션이네.
아. 아싸, 너 튕겼다.
오케이, 위치 파악했고.
두 명이다. 아, 젠장.
좆됐다, 좆됐다. 좀 뒤로 물러나야 될 것 같은데.
터지겠다.
오케이.
쟤도 두 명 아직 남아있지.
예.
네.
딴 놈들이 죽여주길 바라야죠, 뭐. 저 나무 옆에.
어.
큰 나무 옆에. W 쪽. 오케이, 거기요. 지금 불꼬덩이 건너.
아, 불 때문에 안 보인다, 지금.
예, 오케이, 오케이.
저 앞에 움직인다, 간다.
쟤들끼리 싸우겠다. 아닌가?
싸우겠다. 형님, 앞으로 좀 가야 돼요. 앞으로 좀만.
아까 저 죽은 언덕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?
됐다. 형님, 앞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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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. 왼쪽, 왼쪽에 NW, NW.
왼쪽에, 왼쪽에. 오케이, 오케이. 형님 봤어요, 봤어, 봤어.
아니, 봤어, 봤어.
형님 보일 것 같은데.
나갔나?
대박 보일걸. 조심, 형님 약간 양각이니까 금마부터 잡아야 돼.
아니면 서로 싸우게 해요.
아씨, 저기도 있네.
정말 형 봤을 것 같은데.
지켜야 돼. 봤다, 봤다.
봤나?
쟤도
나이스!
나이스.
형님 전마밖에 안 남았어, 이제. 안 됐겠다.
오, 대박! 드리프터 그는. 어, 났다, 났다, 내렸다, 내렸다, 내렸다. 아.
그냥 무별로 싸우긴 나을 것 같은데.
무별로. 아니, 아니, 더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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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블 배럴. 어, 밑에 있다. 밑에 있다, 밑에 있어요. 아!
밑에, 왼쪽.
밑에, 밑에. 왼쪽, 왼쪽, 왼쪽.
왼쪽, 왼쪽. 형님, 아, 더블 벨리 말.
우승!
나이스.
캐리, 캐리!
오, 쏜다. 완전 버스 탔네, 나.